저한테 전화하시면 싸게 <laughs> 팁은 없고요. 싸게 하는 게 <laughs> 좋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저는 하우에서 웰니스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정소연이라고 합니다. 하우는요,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체험 활동하는 거를 많이 원하고 계세요. 그 체험 활동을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 하우로 인해서 조금 더 다양하게 즐길 거리를 고객님들이 많이 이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웰니스는 일단 마음의 힐링, 몸의 힐링을 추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진행하는 웰니스에는 아쿠아 요가, 테렌시아 요가, 명상꽃차, 명상 다시 이렇게 네 가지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아니에요. 저는 입사는 2003년에 입사를 했고요. 일단은 전공을 카지노학과로 나와서 전공을 살려서 딜러로 근무를 오랫동안 하게 됐고요. 취미 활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걸 하고 있던 거와 적성이 맞게끔 또 이렇게 사내 공모를 해서 거기를 통해서 지금의 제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장단점이 서로 틀린데요. 딜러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날 해당하는 일만 하면 되고 쉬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하지만 3교대를 해야 되고 고객님들이랑 계속 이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감정에 대한 노동이 너무너무 심하고요. 지금 이제 나와서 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은 좀 덜하지만 그래도 고객들의 최접점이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친절에 대한 그런 부담감은 있고 쉬는 시간은 따로 없습니다. 맞아요. 자세에 따라서 약간 이제 흔히들 가스 분출이 약간 그렇게 되시는데 자세를 바꾸죠. <laughs> 자세를 바꿔서 일단 발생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자리에 앉습니다. 그리고 힘을 주죠. <laughs> 네. 제가 아이가 두 명 있는데 연년생 남자아이 두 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화가 치밀어 오를 때 <laughs> 명상을 합니다. 네. 그리고 혼자서 되뇌입니다. 아, 나는 명상 선생님이다. <laughs> 참자. 저녁 때 너무 up되는 경우가 있어요, 애들이. 그러면은 손을 잡고 눈을 감고 가만히 앉아 있으라고 하고요. 어머님들이 이제 관절이나 이런 거 안 좋으실 때 제가 요가 동작에서 몇 가지 좀 알려드리고 같이 운동하자고 많이 해드려요. 아니요. 냄새 난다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인도를 꼭 가고 싶습니다. 네, 요가 매트는 꼭 필요하고요. 어떤 거는 좀 푹신해서 관절 쪽에 내가 자세를 취했을 때 아프지 않은 것들이 있고, 또 혹은 땀이 났을 때 자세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요. 홈트를 하실 때는 요가 매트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가 매트
네. 저한테 전화하시면 싸게. 근데 그거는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내가 입문 단계인지 중급 단계인지 고급 단계인지를 따져가면서 매트를 교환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일상생활 하시면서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허리 많이 아프시죠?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올바르지 못한 자세 때문에 허리가 많이 아프실 텐데, 그리고 이거는 비밀인데 이제 마지막에 자기 전에 붓기를 완화시키고 가슴 쪽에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팁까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허리 통증 많이 아프시는 건요, 골반이 앞으로 나와 있거나 보통 우리가 이렇게 서 있을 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허리가 앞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허리가 많이 아프시는 꺾임 현상이 일어나실 거거든요. 그때는 아랫배에 힘을 주셔서 약간 이렇게 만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앉을 때도 방석 같은 거 하나 깔아서 엉덩이를 조금 높게 앉으시면 허리 통증의 예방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윗몸 일으키기. 허리가 이렇게 꺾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반대로 누우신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주시는 동작을 할 때요, 배가 말린다는 생각으로 들어 올리셔야지 허리가 이렇게 떠져 있는 상태로 올리시게 되면 허리에 더 손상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허리 근육 운동을 절대 하지 마시고 햄스트링 강화시키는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허리 근육이 완화가 돼서 통증이 많이 예방되실 거고요. 그거만 맞춰주셔도 거북목이 많이 완화가 되실 겁니다. 우리 샤워하고 나오잖아요. 나온 다음에 이제 자기 전에 루틴인데요. 그 로션을 싹 바르고 목까지 이렇게 바르세요. 이거 영업 비밀인데 소주잔을 마시는데 사용하지 마시고 마사지를 이용하시면 좋으세요. 그대로 귀 뒤쪽에 소주잔을 위치시켜 주셔서 아래로 한 5회 정도만 이렇게 목덜미까지 쭉 내려주시면 경락 받는 것처럼 시원함을 느끼실 거예요. 겨드랑이는 이제 또 손을 쭉 올리셔서 주먹을 쥐고 옆으로 꺾었을 때 들어가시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두드려 주시고 손을 움푹 이렇게 잡아주셔서 옆구리까지 쭉 한번 내려와 주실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부유방도 예방되고요. 그리고 붓기도 빠지면서 좀 날씬해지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마음과 몸의 힐링이 필요하시면 하우에서 만나요.